자, 오 대 중독의 폐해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회생활이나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죠. 두 번째는 개인 건강에 지장을 줍니다. 대인기피증이 있어요. 우울증과 무기력증을 유발해요. 왜냐하면 이 중독의 끝이 무엇이냐면 굉장히 허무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중독을 즐긴다고 하더라도 자기도 사실은 우울합니다. 결국에는 자기 몸이 안 좋고요. 자기 관계성이 다 깨지고요. 자기 직업이 유지가 안 되고 자기 사랑하는 사람들이 막 떠나요. 결국엔 무기력감이 올 수밖에 없죠. 자기 역량 통제가 굉장히 낮아요. 극단적인 자기 과신적인 비논리적인 추론과 선택을 하죠. 나는 아직까진 괜찮아. 아직까지 난 중독은 아니야. 무너지지 않아. 또 논리적으로 생각을 잘 안 해요. 자, 중독에 걸리면요, 현실을 왜곡합니다. 회피의 방어 기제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중독되었다라는 것을 오픈하지도 못하고 자기가 중독된 거에 대해서 그것을 감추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부정적인 정서가 굉장히 두드러지고, 예를 들어서 게임하고 있는 자녀를 게임 못하게 하면 그동안 게임하면서 쐈던 총과 던졌던 칼을 누구에게 던지겠어요? 그걸 멈추는 사람에게 던져버립니다. 소외감을 느끼게 되죠. 현실의 판단력이 저하되고 가상세계를 선호 의존합니다. 일반적으로 말을 많이 안 하는 친구가 가상세계, 게임 세계에 들어가서는 진두지휘를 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서로 우리가 삼 대 삼을 해야 돼, 우리가 이겨야 돼, 우리 이렇게 전략을 짜야 돼, 우리 이 시간에 모여야 돼. 그 가상세계에서 자기가 무엇인가 자존감을 세우게 되고 자존감이 충만하게 되고 그러는 거죠. 가상세계가 현실세계가 되는 거고 현실세계가 가상세계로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염려의 극대화가 일어나게 되죠.